소아변비와 식사관리 6편 소아변비 예방 생활수칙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소아변비를 예방하기 위한 간단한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아변비 예방할 수 있는 생활수칙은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 대변을 참지 않는 것입니다. 아이가 변비에 걸리지 않으려면 가정이나 유아기관에서 대변을 보고 싶을 때 바로 화장실에 가야 한다고 교육합니다. 아이는 놀이에 집중하다 보면 대변을 참기도 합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화장실에 익숙하지 않아 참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변을 보러 화장실에 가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몇몇 아이도 있지만 부끄러운 행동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설명해 줍니다. 보호자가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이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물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해줍니다. 영유아기에는 스트레스로 인해 변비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소장과 대장은 자율신경계에 의해 움직이는데 이 자율신경계는 인간의 의지로 조절되지 않고 감정에 의해 움직입니다. 따라서 대장은 기쁨, 분노 등 감정에는 즉각 반응합니다. 만약 기분이 나쁘면 소장과 대장 활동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 반복되거나 지속되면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잦은 변비로 고생할 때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춤추기, 놀아주기, 웃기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화장실 환경으로 꾸며도 도움이 됩니다. 음악, 아이가 좋아하는 인형, 편안한 조명 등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으로 꾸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 마사지는 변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아기를 바닥에 눕혀줍니다. 그 다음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위, 아래로 자전거 타듯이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아기의 배에 원을 그리며 살살 마사지 해줍니다. 영상 설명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여 배 마사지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OX 퀴즈입니다. 대장 활동은 감정에 영향을 받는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대장 활동은 감정에 영향을 받는데 이유는 자율신경계는 감정 등에 의하여 작용하고 이 자율신경계가 대장의 활동을 조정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소아변비와 식사관리 7편 소아변비 궁금해 에서는 자주 하는 질문과 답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7편에서 만나요.